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치 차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바로 역 입구 숭의역 앞에 있는데요. 인천 미추홀구 숭의역이랑 도보로 딱 2분 정도 되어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여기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잔여가 정말 딱 3세대 남았습니다. 그 중에서 초고층 로얄층인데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전용이 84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잘 나온 3룸입니다. 아마 미추홀구에서 가장 큰 3룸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지만 또 같은 타입들 중에 가장 저렴한 현장입니다. 보통은 로얄층에 84 정도 되는 것들은 3억대 중후반 정도 되는데 여기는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격적인 면에서 정말 메리트가 있고요. 지금 뭐 실입 같은 경우에는 한 3천만 원, 4천만 원, 넉넉하게는 5천만 원 정도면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 정도 금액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분양가보다 많이 내려왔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집 내부 모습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집 내부 모습 보여드릴 텐데 전실부터 일단 굉장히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은 신발장 보시면 쭉 키 큰 걸로 4개, 아래쪽에는 이게 서랍들도 이루어져 있고요. 거울도 큼지막하게 있어서 옷 매무새 가다듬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반대편 여기는 팬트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작지가 않아요. 집에 들이기 싫은 짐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들어오게 돼서 중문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무상 옵션 지원되고요. 쭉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복도식 공간, 그러니까 타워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쭉 들어가게 돼서 이렇게 거실이 마주하게 됩니다. 네, 일단은 여기는 ocean view예요. 뭐 해변이 보이진 않지만 이쪽에서 보게 되면 저쪽에 지금 뭐 배들하고 항구 쪽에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ocean view로 보실 수 있고, 지금 남아있는 층수도 모두 고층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네, 거실 사이즈 약 4m 20으로 굉장히 넓은 거실이고요. 지금 6인용 소파 플러스 소파, 1인용 소파, 그러니까 기역자 소파 두셔도 좁은 감이 없을 만한 굉장히 넓은 길이감 약 4m 정도 되고요. 여기 길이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주방까지 이어지는 그 길이감에 이렇게 필름지 입혀놔서 질리지 않게 잘 해놨고요. 자, 여기 창호가 보시면 굉장히 큼지막한 걸로 들어가져 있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순환기까지 양쪽 사이드에 잘 부착이 되어 있어요. 바닥 쪽 아까 말씀드렸지만 타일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마루형도 있으니까 고르시면 됩니다. 반대쪽 TV 자리 또한 TV 다이 굉장히 긴 걸로 들어가져 있죠. 이만큼 길이감 또 하나 좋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여기 사이즈가 좋아서 사이즈에 대한 강점들 제가 계속 꾸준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쭉 들어가게 되면 이제 주방이 이어지는데, 주방이 모든 타입들 중에 이 주방이 가장 좋아요. 자, 보시면 일단은 이쪽 냉장고 자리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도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굉장히 깊숙하게 되어 있다는 점, 기존에 쓰시던 냉장고 들고 오셔도 무난합니다. 자, 세로장까지 갖추고 있고 위에 상부장까지 갖추고 있는데 왜 여기 주방이 좋냐? 냉장고는 따로 쓰시고요. 안쪽에는 모두 수납장이에요. 보통 주방 보시면 이쪽에다가 냉장고 들어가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에 뭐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허리 굽히셔서 일하실 필요 없고 이렇게 서가지고 편안하게 일하시면 되게 허리 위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큰 걸로 들어가져 있고요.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가스레인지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인덕션을 교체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앞쪽 자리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도 무릎 자리가 다 들어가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4인, 5인까지 충분히 식사 가능한 식탁 사실 필요 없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안방 구조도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이쪽은 11자, 길이감 이쪽은 12자 나오는 안방이기 때문에 붙박이장 시공하셔도 됩니다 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퀸사이즈 침대 이렇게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대 공간도 저대로 설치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빈 공간으로 두시고 반대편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좋아요. 드레스룸 공간이 작지 않고 양쪽으로 11자에다가 기역자 살짝 꺾인 구조로 있기 때문에 12자 정도 합쳐지면 나오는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이렇게 시스템 옷장 요즘에 유행하는데 이렇게 두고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나는 이게 싫다 싫으시면 이거 다 없애버리시고 붙박이장 여기서 저 끝까지 쓰신다면 4m 이상 되는 붙박이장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바로 뒤쪽으로 이제 안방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안방 욕실인데요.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안쪽에 뭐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 변기로 끝나는데 여기는 안쪽 깊숙한 곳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샤워 분리해서 쓸 수 있는 여기 타입들 중에서는 가장 좋은, 남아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타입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안방 욕실까지 만나봤고요. 저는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복도 공간으로 이동하게 되면 지금 여기 냉장고 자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들이랑 소음 차단이 됩니다. 자녀분들이랑 그래도 살짝 분리되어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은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따로 있고요. 지금 거울 수납장도 훨씬 더 커졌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넓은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 이렇게 어린이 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고 이쪽에 옷장까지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여기는 작은 방도 약 3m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 저는 지금 2호 라인을 찍고 있는데 1호 라인 같은 경우는 중간방이 더 커요. 그래서 자녀가 뭐 두 분 다 성인이다 하면 1호 라인 좀 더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어린이 오수 다시 어린이 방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두 번째 방이었고요. 마지막 방 가볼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인데 사실 이거 치우면 훨씬 더 크거든요. 3m 정도 나오는 마지막 방이에요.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끝나버리는데 여기 뒤쪽까지 공간이 있다. 방 3개가 모두 크다. 염두에 두시고요. 베란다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워시타워 두셔도 옆쪽에 공간 남을 거예요. 세제함 같은 거 같이 똑같이 짜셔도 될 만큼 베란다 공간 나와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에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주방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포인트 잡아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역세권 현장이고 지금 여기서 학교가 보일 정도로 학세권 현장입니다. 두 개 다 도보 2분 거리고요. 여기 유일하게 이 정도 평수의 로얄층, 이 동네에서 유일하게 2억대입니다. 정말 강점들이 특수하게 딱딱딱 정해져 있는 현장입니다. 단점이 사실 없어요. 분양도 잘 됐고요. 지금 이 90세대가 넘는 세대들 중에 딱 3세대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자녀 할인할 때 빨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